안녕 뽀식이. 오늘은 우리 딸랑구하고 랍스터 낚시로 왔지. 여기는 랍스터 낚시터인데 가두리야.
어,
전부 위에 첫봉을 치지 않고 옆에로만 다 막아놨어. 여기는 야외라 똑같이 춥네.
어, 맞아, 맞아.
추워가지고 방갈로까지 준비했지.
짜잔.
보일러를 틀어놓고 따뜻하게 데펴주는 중이에요.
아빠도 추워가지고 오늘 또 무장을 하고 왔네. 어쩌다 보니 커플 아이템이 된 요 모자.
그리고 너무 추워가지고 발열 조끼를 입고 왔지.
보조 배터리 충전 잘 해왔어?
해왔지.
오늘은 몇 단계 할 거야?
2단계 밤이니까
아니 무슨 <laughs> 마스크 스트랩을 또 해주세요, 아버지. 그렇게 조끼 입고 패딩 입으면은 진짜 하나도 안 춥겠다.
따뜻해. 세 번째는 핫팩을 준비했지.
음, 음.
핫팩도 15시간 굉장히 뜨거워.
어허.
이게 군용 핫팩이야. 8시부터 1시까지
좋아, 좋아. 저희는 짬낚시를 하기로 했습니다.
짬낚시, 밤 짬낚시, 밤.
그래, 밤짬 낚시를 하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얼른 낚시 좀 하고, 물고기도 잡고, 시간 나면 야식도 먹고.
자, 여기는 랍스터뿐만 아니라 우럭도 있어, 이 안에.
어,
그 다음에 여기 농어도 있어.
음,
그러니까 여기서 어복 있으면 다 잡을 수 있는데 지금 오늘 너무 춥다 보니까 랍스터밖에 안 나와.
음.
우럭도 잘 안 나오더라고.
어, 어,
그래서 오늘은 랍스터 낚시만 할 거야.
오케이.
잡아가지고 맛있게 해서 소주 한잔 해야지.
좋아요.
랍스터 채비는 우리가 보통 랍스터 바다에 살잖아.
응, 응, 응.
근데 민물찌를 쓴다고.
어,
이게 민물찌가 더 예민해. 민물찌 중에 스마트찌라고 있어.
어,
스마트찌는 이렇게 파랗게 돼 있지.
응.
그래가지고 움직이잖아. 빨갛게 변해버리잖아.
아, 다시, 다시, 다시. 어,
자, 입질이 오면은 입질 안 오면 가만히 있어. 입질 오잖아. 이렇게 올라오면 이렇게 빨갛게 변해.
어, 그러게 색깔 변했다.
이런 스마트찌를 쓸 거야.
좋다, 좋다.
그리고 또 한 가지 굉장히 중요한 거.
응.
찌 뽕돌 맞추는 거야.
어,
이 찌보다 항상 무거워야 납이.
아오,
이 납은 땅바닥에 닿아야 돼, 랍스타는.
어, 오케이.
1.5를 썼지. 이 찌가 1호니까.
그래서 한번 해보자고.
해보자. 잠깐만.
들어갔어, 들어갔어?
아이, 이 구멍찌는, 물살 세면 안 돼.
응.
그래서 물살 약한 데로 옮길 거야.
오케이. 원래 저거는 우럭 낚시용으로 가져왔는데 우럭이 안 잡힌다 그래서 이걸로도 랍스터 낚시를 한번. 구멍찌랑 막대찌로. 입질 온 것 같은데?
왔어, 왔어.
왔어, 왔어, 왔어?
왔어. 그렇지. 히트. 그렇지.
왔다.
히트다 히트.
나왔다 잡았짱.
귀여워. 한 번만 더 하자.
나왔다 잡았짱. 안녕, 잡았지. 이거는 입질이 스마트찌는 입질 오면 빨간물로 계속 쭉 긁어 들어와, 찌를.
어.
그때 딱 챔질하면 오케이야.
멋쟁이! 나도 한번 들어볼래.
아, 잡았네. 일로 가.
나도 잡고 싶다.
잡아서 들고 와.
이걸로 꽝은 면했다. 꽝식이 안녕.
들고 와. 랍스터 낚시는 멀리 던지고 나서 찌가를 가라앉았으면은 딱 쓴다고.
응.
그 지점부터 내가 천천히 끌어당기면서 찌가 쭉 내려가는 부분이 있어.
응.
그런 부분을 찾는 거야, 이렇게 살짝. 막 이렇게 내려가지.
이렇게 당기다 보면은
깊은 곳도 또 찌가 쭉 내려가잖아.
오케이 오케이.
그 부분이 랍스타가 다니는 길목이야. 깊은 곳에.
깊은 곳. 보고 이제
가만히 이렇게 놔두면 되는 거지.
입질 오면
저기 파란색이 딱 빨간색으로 쫙 변하는 거야.
오케이.
강지야, 이 낚시라는 게 힘인 거야. 낚시는 기다림이야. 뭐든지. 기다리면서, 근데 이게 다른 거는 계속 고패질 해주고 해야지만 이 랍스타 낚시는 기다리는 거야. 11시에 랍스타를 방류도 해줘.
두 사람의 세 마리.
그렇지. 바로 안 잡으면은 굉장히 또 오래 걸려.
응. 그러면은 11시에 풀어줄 때 그때를 좀 노려야겠네. 그럼 인당 두 마리씩만 잡아도 성공인가?
그렇지. 어떻게 보면 성공이라 할 수 있지.
그럼 우리 목표는 두 마리씩 잡아가는 거야.
두 마리씩?
두 마리씩.
오케이. 두 마리 잡자고.
응. 빨간색 됐어, 아빠. 헐!
아싸, 오케이. 히트.
미쳤다, 미쳤다, 미쳤다. 와, 아버지 실내 낚시터 체질이네.
네? 자, 두 번째, 짠. 두 번째 잡았죠.
넣으러 가자.
아침에 온 사람은 일찍 왔는데 8마리 잡았대.
응. 8마리? 어.
그런데 또 더 잡으려고 또 연장을 했대, 연장.
아.
욕심나서 더 하는 거지.
<laughs> 나도 그만큼 잡으면 욕심 날 것 같은데?
아, 욕심을 버려야 돼. 마음을 비워야 돼.
마음을 비워야 된다.
낚시는 마음을 비워야 돼.
안 잡으려고 많이 잡아 하잖아. 내 싸우면 얘네도 못 잡아.
<laughs> 지난날에 우리가 떠오르는데? 입질 간만에 들어왔는데 낚아채고 이렇게 돌리지 않았다는 이유로 도망갔어요. <laughs> 아, 간만에 입질이었는데. 무섭다. 와,
아빠가 힘들지 잡았지. 한번 손 올려.
와우. 와우.
짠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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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
이로 잡았죠.
응. 이렇게 총 3마리나 잡았는데 집에 갈 생각은 없으신지.
가야지 이제.
<laughs>
좀 들어가라. 이제 움직인 거야 처음으로.
움직였어? 이제?
이제
아.
줄 좀 세울게요.
와우. 아, 사장님도 찍어가시는 거예요? 응.
네, 우리
도망간다.
네, 괜찮습니다.
<laughs>
네, 감사합니다.
와우.
지금 시간은 12시 반.
응.
오늘 낚시 끝.
낚시 끝!
4마리 잡았지 롱.
네 마리 잡았지롱. 우와. 가져가서 맛있게 찜 해 먹을 거예요. 간만에 조가네. 수고했슈, 아버지.
오늘 난 이 조끼를 입고 따뜻하게 있어가지고 오늘 방갈로 한 번도 안 들어갔어.
응. 응. 맞아. 여기 방갈로가요. 생각보다 좋은데 여기를 한 번도 안 들어갔습니다, 아버지는.
너무 많이 따뜻하고 좋았어요.
<laughs>
행복해요. 안녕. 빠빠이.
다음 영상으로 만나요.
다음에 만나요.